오백삼십오 목장 송홍승 권사입니다. 오늘 기도학교 삼십일 강을 통해 회개 기도가 얼마나 값진 기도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무릎으로 회개하며 기도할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기에 이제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백팔십이 목장 안병호 권사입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 성경의 역사 속에 회개의 기도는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엄청난 기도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한 사람의 기도자가 되기를 사모합니다. 내가 오십 일 완주의 주인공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구오삼 목장 윤정민 권사입니다. 한국교회 부흥의 역사가 회개에서 시작됐듯이 저도 회개 기도를 통해 더욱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날마다 제 신앙의 부흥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할렐루야!
진정으로 회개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귀하다고 하셨습니다. 진정으로 회개 기도하는 사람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한빛교회 성도 여러분, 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팔 교구 김정미 권사입니다. 제삼십일 강 회개기도를 통하여 왜 회개의 기도를 해야 하는지, 회개기도가 시급한지를 알게 되었고, 진정한 회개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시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이오일 목장 정민석입니다. 삼십일 장 말씀을 통해 회개하는 사람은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기도학교 말씀을 통해 기도의 가치를 믿고 확신하여 기도 생활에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천백오십삼 목장 석승현 집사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한 바리새인의 기도보다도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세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저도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겠습니다. 오십 일 기도학교 동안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고 부르짖는 귀한 시간으로 끝까지 완주하겠습니다. 오십 일 기도학교 화이팅!
칠팔일 목장 문기현 권사입니다. 한 주간 기도의 방법과 목적에 관하여 말씀으로 은혜 받고 있습니다. 오십 일 기도학교를 통해 기도하기를 소망하며 예배의 시간, 찬양의 시간, 능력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시간 시간 되어지고 오십 일 기도학교 처음과 끝이 동일한 은혜로 기도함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승리할 수 있길 기도하며 오십 일 기도학교 우리 모두가 완주의 주인공입니다. 화이팅!